까마귀와 불사조와 그림자 이벤트 볼게요. 천이백사십이 년 백십일 일 사이러스 시티 사이러스 인포메이션 홈. 비서 아가씨, 독서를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이제 문 닫을 시간이랍니다. 앗, 벌써 시간이 이렇게 죄송합니다. 다른 건 몰라도 책은 빌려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어차피 집에서 읽을 수도 있는 책, 읽을 수 있는 책도 아니니까요. 카림 아주머니 몰래, 몰래 하는 일이 어쩔 수 없죠. 알아도 모른 척 할 테지. 알아도, 알아도 모른 척 하는 걸 테지. 아마도. 역시 그렇겠죠? 뭐 내 생각이 그렇다는 거니까. 에이, 뭐예요 그게. 아, 알 아주머니도 창세전쟁을 경험했다고 했죠? 그러면 크로우 아저씨도 만났었나요? 크로우라, 검계라 불리는 방가, 방랑검계 말이지. 아쉽게도 만난 적 없어. 그래요? 워낙에 신출귀몰한 녀석이었으니까. 그런데 크로우는 왜? 아까 카림 아주머니 일지에 크로우 아저씨를 만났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어요. 그날 날짜도 천이백십 년 오십삼 일이었거든요. 신기한 일이네. 그날 카림은 웬 여행자에게 베라딘 얘기도 듣고 그 신출귀몰한 크로우도 만난 거야? 그런 것 같아요. 크로우가 흑태자에 관해 물어보러 아주머니를 찾아왔대요. 알 아주머니도 크로우 아저씨를 만, 아시면 여쭤볼 게 있었는데 아쉽네요. 아무튼 일 마치고 내일 저녁에 다시 뵐게요. 수완 노르와 대화하겠습니다. 썬더돔은 펜드래곤이 차지했는데 여기엔 제국군이 있단 말이지? 뭐 숨겨놓은 거라도 찾으러 왔나? 이봐, 너희, 그래 너희 말이야. 너희 생각은 어때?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요. 뭐 그렇겠지. 아무튼 안되겠다. 지금은 크로우에게 돌아가야겠어. 접근 방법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. 너희도 조심해. 뭐 정 소란스러운 게 좋으면 굳이 말리진 않겠지만. 그럼 아르카나 퀘스트 창에서 보고할게요. 천이백사십이 년 백십일 일 사이러스 시티 주거지역. 슬슬 더워지려나봐. 내 이름은 루스 그랜트, 사이러스 시티 시장 앤드류님의 비서다. 어려서는 집시촌에서 살았는데 지금은 카림 아주머니와 함께 사이러스 시티에 살고 있다. 카림 아주머니는 내 생명의 은인 중 한 명이었는데 과거 창세전쟁 시대에는 그라나다 상단의 총수였다고 한다.
제국재상 베라딘의 의뢰로 여러 유적지 정보나 유물을 모았으며 펜드래건 옛 국왕 유구드페인이 남긴 양피지를 입수하거나 수중도시로 이어진 길을 발견하는 등 활약도 했다고 한다. 재상의 명령에 의문이 있어도 깊이 파고들지 않았던 카림 아주머니는 어느 날 어떤 여행자의 충고를 계기로 생각을 달리하게 됐다고 한다. 그때 카림 아주머니가 남긴 일지의 마지막 페이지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다. 창세전쟁의 경위를 들었다. 내가 대체 무슨 미친 짓을 할 걸까? 만일 베라딘 아니 암흑신 베라모드의 전모를 좀 더 일찍 깨달았다면 난 달라질 수 있었을까? 알려진 대로 창세전쟁은 암흑신의 전신인 베라딘에 의한 재난이었으며 암흑신 베라모드의 파괴신 부활을 막기 위한 인간들의 항쟁이었다. 비록 이용, 이용당했다고는 하지만 카림 아주머니는 세계를 위험에 빠뜨린 자신의 어리석음을 후회하고 있었다. 집에 다 왔네? 카림 아주머니, 저 왔어요. 루스 왔구나. 어서 들어오너라. 요즘 계속 늦게 들어오는데 힘들진 않니? 괜찮아요. 아, 저 배고파요. 빨리 저녁 먹어요. 그래, 식사 준비할 테니 들어가서 씻고 오너라. 네, 알겠어요. 저기 카림 아주머니. 그래, 루스, 무슨 할 말이라도 있니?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. 저는 카림 아주머니를 사랑해요. <laughs> 갑자기 안 하던 소리를 하고 그러니 얼른 가서 씻고 오너라. 네. 루스, 너야말로 내 은인이란다. 이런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줬으니까.